안녕하세요, 타냐입니다. 여러분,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더워졌잖아요. 이 무더위 속에 여러분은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진짜 너무 많이 지쳐서 하루하루 조금 에어컨과 사랑에 빠져가며 살고 있는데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반 정도 2022년이 지났는데 내가 2022년 반 정도 지나가면서 정말 잘 쓴 물건 뭐가 있을까? 여러분한테 소개시켜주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여러분들이 연말정산 영상을 정말 재밌게 보셨다고 했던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타냐의 2022년 SS 정말 잘 샀다 템들을 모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도 사실 뷰티템들로만 이뤄지지는 않았고요. 정말 이번에는 다양한 잡화부터 뷰티템, 기타 등등까지 여러 물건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연말정산은 10가지의 물품을 등수로 나눠서 소개를 해드렸다면 이번에는 등수 상관없이 5가지 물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긴 말은 거두절미하고 바로 타냐의 SS 정말 잘 썼어 템 바로 보러 가실까요? 뿅! 첫 번째 아이템입니다. 이 아이템은요, 제가 정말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면서 피부로 제일 먼저 느끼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화장을 진하게 하고 안 씻고 자도 막 뾰루지는커녕 정말 피부에 아무런 타격도 없었고 그랬는데, 요새는 화장도 안 하고 잘 씻고 피부 케어도 잘 해주는데도 계속 피부가 뒤집어지고 환절기만 되면은 피부가 살려달라고 소리치고 피부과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피부에 신경을 조금 더 써야겠다라는 생각에 정말 유목민처럼 이것저것 특히 피부 진정에 많이 신경을 썼어요. 그러다가 만난 두 가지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짠! 미샤의 개똥쑥 팩 폼 클렌저와 이거는 더바디샵의 티트리 오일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이요, 저의 피부를 책임져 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피부에 뾰루지라든지 뭔가 난다 하면은 이 티트리 오일 하나면은 정말 많이 진정이 되고요. 이 팩 클렌저라는 클렌저의 컨셉이 조금 독특한데요. 팩과 클렌저를 한 번에 한다는 컨셉의 클렌저인데, 물론 팩과 클렌저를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세정력이 막 엄청 끝내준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진정에는 정말 효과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효과를 되게 많이 봤던 두 번째나 샀던 제품이거든요. 2022년 SS 시즌에 저의 피부를 책임져줬던 이 두 친구가 첫 번째로 추천 아이템입니다. 다음 두 번째입니다. 피부를 책임을 졌다면 이제 건강을 책임을 져줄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유튜브 공식 환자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정말 저희 집에는 몸을 마사지하는 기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 기구들과 뭐 보조 도구들로 마사지를 하지만 정말 제가 요새 즐겨 쓰고 있는 제품은요, 짠! 땅콩볼입니다. 이거 필라테스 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땅콩같이 생겨서 땅콩볼이라고 불리는 것 같은데 사실 이게 몸을 풀어주는 용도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작고 이 친구는 보시다시피 약간 말랑말랑한 재질이고요. 이 친구는 되게 딱딱한 재질이어서 부위에 따라 제가 원하는 강도로 원하는 부위에 할 수 있는 게 참 좋고요. 그리고 이게 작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부위에 딱딱 들어가서 마사지를 해주는 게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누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의 무게로 누르고 있는 그 무게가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이 땅콩볼 같은 경우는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되게 추천을 많이 해줬을 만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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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땅콩볼 하나 들여가 보시는 거 어떠세요? 두 번째 추천템 땅콩볼이었습니다. 세 번째는요, 조금 어이없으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조금 썰을 풀어야 되는 건데, 바야흐로 봄쯤일까요? 겨울이 지나고 초봄쯤에 저희 집에 정말 깨알 같은 바퀴벌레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 집에 살면서 한 번도 바퀴벌레가 나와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디서 유입이 됐는지도 모르겠고 정말 바퀴벌레 하면은 끔찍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많은 방법을 써봤어요. 근데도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찾아보고 인터넷도 찾아보고 약사 유튜버, 뭐 생활의 달인 유튜버, 뭐 무슨 유튜버 다 찾아봐서 종합해본 결과 제가 했던 방법들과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뷰티 유튜버가 웬 갑자기 바퀴벌레 잡는 방법이냐 하지만 이거 저는 정말 효과를 봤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자취하시거나 집에 이런 고민들이 있으시면 한 번쯤 해보시라고 공유하고 싶어서 <laughs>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자, 두 가지, 사실 이게 세 가지인데요. 준비물은 세 가지예요. 쿠팡이나 인터넷 같은 데 치면은 바퀴벌레 약을 넣는 조그만한 통이 있거든요. 그 통과 이제 바퀴벌레 약을 짤 수 있는 바퀴벌레 약, 그리고 바로 붕산입니다. 이 붕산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바퀴벌레 그냥 약을 놨을 때는 그렇게 효과를 못 봤거든요. 그래서 이 약과 붕산을 섞어서 그 조그만한 통에 조금씩 덜어서 여러 군데에 놔뒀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일주일 안에 바퀴벌레가 사라지더라고요. 와, 이거는 정말 센세이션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정말 이것 또한 주변 사람들한테 전파를 정말 정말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그만큼 좋은 방법이니까요. 그리고 붕산이 이게 1,000원이에요. 1,000원인데 그때 많이 쓴다고 많이 썼는데도 아직 되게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가성비도 좋고요, 여러분. 다만 달걀에 섞어라, 뭐 설탕에 섞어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달걀 같은 경우는 다시 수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귀찮은 면이 있으니까 저는 아예 그냥 바퀴벌레 약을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붕산은 어찌됐든 산이기 때문에 만약에 미성년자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어리시거나 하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도 약품이고 또 산이기 때문에, 그리고 바퀴벌레가 죽는 만큼 위험한 물건이겠죠? 그래서 저희도 비닐 장갑을 늘 끼고 제품을 사용을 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비닐에 장갑 꼭 끼시고 만약에 따라 하실 거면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추천템은 붕산과 바퀴벌레 <laughs> 약이었습니다. 네 번째는요, 여러분 연말정산 영상 혹시 보고 오셨나요? 거기 보시면 정말 정말 저의 취미에 대한 물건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또 타냐가 취미가 생겨버렸지 뭡니까? 그래서 타냐님 이번에 생긴 취미가 뭐예요? 하신다면 제가 보여드리는 게 인지상정이겠죠? 짠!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겠나요? 바로바로 타로 카드입니다. 저는 사실 한 중학생? 고등학생 때부터 타로 카드 보는 걸 참 좋아했어요. 그냥 재밌기도 했고 카드 자체도 너무 예뻤고 그냥 그런 카드 하나하나의 의미가 있다는 게 참 재밌었는데, 이게 점점 카드 카드를 보는 게 횟수가 많아지니까 돈이 조금 부담이 되는 거죠. 그리고 타로 카드도 점점 돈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된 거 내가 타로 카드를 한번 배워서 내가 타로 카드를 한번 봐볼까? 라고 생각을 했고, 지금 열심히 타로 카드를 봐주면서 타로 카드를 공부하는 중에 있고요. 제가 타로 카드 욕심이 많아서 많은 타로 카드가 있지만 제가 주로 쓰는 타로 카드는 이 기묘한 달 카드라는 카드고, 타로 카드는요 78장의 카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마이너 카드, 메이저 카드로 나누어져 있고, 그 뜻마다 다 카드 한 장마다 뜻이 다 다르고 이 한 장으로도 뜻이 또 달라지는 게 타로 카드예요. 그래서 참 공부할 게 많더라고요. 이게 옛날 고대 흑마법에서 온 점성술이긴 하나 되게 흥미로운 주제여서 정말 재밌게 공부를 하고 있고요. 혹시나 타로카드 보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사서 직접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타로카드는 보통 이런 카드죠? 이런 카드도 있답니다. 뭐 이런 류의 이런 카드도 있고, 그래서 정말 타로 카드를 공부를 하면서 정말 정말 재미를 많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자신 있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타로 카드 같이 공부하실래요? 자, 마지막이에요. 다음 마지막 저의 추천 아이템은 짠! 대체 이게 뭐냐? 조금 보시기 껄끄럽거나 예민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바로 생리컵 주머니예요. 저는 지금 생리컵을 이용한 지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사실 올해 만난 건 아니지만 올해에도 굉장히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마지막에 끼워 넣게 되었고요. 보시면 종류가 이렇게 많습니다. 이게 제일 기본 라지 사이즈고요. 이거는 뒤에 꼬리를 제가 자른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일 작은 사이즈? 이거는 이제 빼고 끼기 쉽게 오링이 돼 있는 사이즈이고요. 이거는 셋 다 루나컵이라는 컵의 생리컵이에요. 그래서 저는 사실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여성분마다 생리컵을 되게 추천을 많이 해요. 그 이유는 저는 생리를 남들보다 조금 오래 하거든요. 좀 짧으면 10일, 길면 2주, 정말 정말 길었을 때는 3달도 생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생리대를 늘 끼고 있는 게 너무 힘들었고, 그리고 제가 살이 뭐 여려서 그런지 어쩐진 모르겠지만 밑이 많이 헐었어요. 그래서 늘 힘들었는데, 그리고 이제 생리를 하게 되면은 생리대와 피의 냄새가 만나게 되면서 냄새가 나잖아요. 그것도 너무 힘들고 정말 이제 생리대를 쓰는 게 많이 힘든 점이 훨씬 많았죠. 근데 이제 생리컵을 써보는 게 어때? 라고 누군가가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그때 당시는 해외 직구로 해야 됐어서 아 그래? 그러면은 한번 써보기나 할까 하고 어렵게 해외 직구를 해봤었는데 너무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제 생리컵을 정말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일단은 냄새가 안 나고요. 정말 활동하기 편해요. 그러나 단점도 있죠. 왜냐면 생리대는 그냥 쏟아지는 피가 그런 생리대에 묻혀져서 내 손에 다른 걸 묻히지 않고 이렇게 갈면 되는 거지만, 이제 생리컵은 갈다 보면은 내 손에 피가 묻을 때도 있고 그 피를 직접적으로 봐야 되니까 그런 거에 조금 비위가 상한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괜찮아서 저는 정말 정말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생리대나 탐폰이 몸에 안 좋다는 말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생리컵을 한 번씩 써보시는 것도 방법이다. 그리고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 라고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생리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타냐의 2022년 SS 시즌 잘 쓰고 있어템 5가지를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실시간에서 만나도록 해요. 혹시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누르셨다면 꾹꾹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